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입니다. 유월 사일 토요일 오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어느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의 삶에서 죽은 후를 생각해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그러한 것을 생각하도록 어린 전래 동화에서부터 우리는 말씀을 들어봤지요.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권선징악입니다. 착하게 살면 복을 받고 악하게 살면 벌을 받는다는 내용이죠. 이 개념은 천국과 지옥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적 사실이고 진실이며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것은 정확하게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내가 죽은 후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있죠. 그 사단, 악한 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양심과 마음과는 달리 사람으로 지을 수 없는 것 같은 죄까지도 지고 결국은 이 세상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될 수가 있고 결국은 하나님의 존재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에 합당하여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살아가고 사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합니다. 그는 바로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는데 그 존재는 바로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불순종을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불순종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 역시도 그랬기 때문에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은 진노의 자녀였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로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기에 이 세상에서 내가 준비하고 선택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까? 이 번, 나는 주님이 부르실 때 어디에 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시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삼 번, 나는 본질상 어떠한 자녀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한 주도 고생하셨고 오늘도 승리하셔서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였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